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랑이에요. 오늘은 남성복, 여성복에 모두 새로 입고된 미키 미니마우스 티셔츠를 활용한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미키 미니마우스 티셔츠는 이미 시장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자라에서는 어떻게 입으면 좋을지 말랑스픽 보러 가보시죠. 남성복 린넨 자켓이에요. 오버사이즈로 입으려고 엑스라지로 입었는데 핏이 너무 예쁘죠? 사이즈가 크다 보니 소매 기장도 길어서 꽤 많이 접었지만 캐주얼해 보이고 괜찮네요. 안감 없이 홑겹이라 여름엔 나시만 입고 입어도 너무 시원하겠어요. 이번 착장에서 제일 마음에 든 아이템 말랑스픽 원입니다. 컬러는 네이비 컬러까지 두 가지입니다. 남성복에 신상품으로 입고된 미키마우스 티셔츠예요. 제일 큰 엑스라지 사이즈를 착용하였고 소재도 도톰하니 quality good! 드로잉 되어 있는 미키가 약간 빈티지스러워서 더 마음에 쏙 들었답니다. 스커트를 보여드리고 싶었으나 올록볼록 뱃살이 안달이 나서 티셔츠를 차마 올리지 못했어요. 저렇게 덮어서 입으면 이쁘잖아요. 트레이닝 팬츠와 힐을 신어주는 건 어때요? 힐 때문에 너무 꾸민 것 같아 부담스러우시면 가방을 따란! 캐주얼하지만 세련된 컬러와 쉐입의 빅 백을 매치해보세요. 가볍게 입기 좋은 스포티한 자켓이에요. 크롭 기장이라 가벼운 느낌이에요. 후드가 달려있고 아랫단에도 스트링이 있어서 볼륨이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였고 저는 날씬해 보이려고 일부러 티셔츠를 같은 색으로 맞춰 입었지만 하체 가리실 필요 없으신 분들은 크롭 기장을 돋보이게 입으셔도 예쁘실 것 같아요. 이 색상이 화이트 미키보다 덜 박시한가 봐요. 엉덩이 부분이 좀 타이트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맞기는 맞아요. 이것도 제일 큰 엑스라지 사이즈를 착용하였습니다. 저는 티셔츠 하나만 입기보다 자켓 안에 입는 이너 티셔츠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티셔츠가 잘 보이진 않지만 살짝 보이는 레터링과 컬러 찰떡! 입고 있는 체크 블레이저는 정말 정말 아무데나 매치되는 만능템이에요. 약간 황금색상 비슷한 사틴 원피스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단독으로 착용 가능하답니다. 라이오셀 백 퍼센트 소재로 살짝 광택감이 돌면서 후들후들한 감촉으로 착용감이 좋아요. 색상은 베이지 색상과 두 가지이고 같은 소재의 허리밴딩 팬츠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저는 라지 사이즈를 입었고 적당하게 맞았어요. 트렌디하다기보다 그냥 무난하게 점잖게 입으시기 좋은 블레이저예요. 롤업하면 안감이 스트라이프로 캐주얼하게 연출하실 수 있답니다. 사틴 플리츠 스커트는 허리가 전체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편합니다. 플리츠 스커트는 너무 딱 맞게 입으시면 배 나온 부분에 플리츠가 올라와 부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유있게 입으시는 게 좋아요. 이건 정사이즈 입었는데 부해 보이지 않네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으로 영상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